<laughs> 처음부터.
초반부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데.
아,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나요?
어.
큰일 났네. <laughs>
아,
옛날 옛날 아주 <laughs> 아, 자, 다시, 다시 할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숲속에 엑소공주가 한 명 살고 있었어요. 엑소공주는 또래 친구들과 달리 인형놀이, 소꿉놀이보다도 과학을 좋아하는 공주였죠.
아, 과학이 제일 재밌어.
엑소공주는 매일같이 숲속에 있는 토양, 풀, 동물들을 살피며 생활 속에 필요한 과학을 공부했고요. 흙 속에 들어있던 미생물을 이용해 강력한 박테리아를 없앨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역시 난 대단해. 죄송합니다. 빨리 가, 빨리 가.
하지만 친구 하나 없이 숲속에만 갇혀있던 엑소공주는 혼자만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당시 사회에서는 그 박테리아로 죽어가는 사람이 많았는데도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엑소공주 마을에 궤도 왕자가 나타났습니다.
지나가던 길인데 잠시 쉬었다 갈 수 있을까요?
방이 하나 남는데.
여긴 안 되겠군. <laughs>
네, 엑소공주와 궤도 왕자는 한방에서 밤새도록 이야기꽃을 피웠고,
하하호호라고 적혀있네요. <laughs> 하하호호.
하하하호.
네.
그러던 중 엑소공주가 궤도 왕자 마을에 창궐한 박테리아를 없앨 수 있는 항생제를 만들었다는 사실도 알게 됐죠. 이에 궤도 왕자는 엑소공주의 실험법을 담은 전보를 가지고 마을로 돌아오게 됐고요. 그 전보를 통해 궤도 왕자 마을의 박테리아도 싹 다 잡을 수 있었답니다. 과장창은 언제나 해피엔딩, 윤태진.
궤도 과장창
엑소의 과장창. 네, 혹시 뭐 그, 그쪽 출신 있나요? 오, 끝나고 남으세요.
나오면 어떡할 건데?
제가 이제 아, 같이 제가 뭐 사진이라도.
끝나고 남아서 모여서 같이 집에 가시는 걸로. 동네 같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프닝에 저희가 즉흥 연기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laughs>
잠깐만, 인후통이 있는 것 같은데 저분.
갑자기
예.
아, 아, 저
발열이 나고.
어.
네.
웃음이 모든 걸 다 설명해줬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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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자, 과장창 부산에서 오늘 재밌게 시작을 해볼 건데요.
네. 장소 나쁘지 않네요.
어, 네, 아니 저희가 원래는 좀 더 큰 장소를 이제 마련을 했었는데, 네, 이렇게 음, 사정이 네, 사정인 만큼 이렇게 작게 축소를 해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늘 과장창 재미있게 진행을 해볼 겁니다.
예. 음. 백오십 석 규모의 좀 큰 데를 했었는데 딱 좋습니다. 예, 딱 좋아요. 예.
네.
어, 보시면 이제 아실 겁니다.
네.
일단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특별한 두 분과 함께 오늘 과장창 함께 할 거예요. 궤도님의 빈자리를 열심히 채워주고 계신 네, 일분과학님.
예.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인문학하고 있는 이민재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어, 입니다.
음, 자, 그리고 지난 공방 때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예. 잠깐 정말
과학 커뮤니케이터 임소정 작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학 커뮤니케이터 임소정입니다.
예.
네, 이러고 계시죠?
그러니까 한, 한겨울에 그러니까 바지를 좀 입고 다니셔야지.
제가 과장창 작가였었는데 잘렸어요.
아니, 왜 처음부터 얘기를 해?
과장창, 과장창 대표적인 작품이 뭐가 있습니까? 과장창에서.
아우, 저 일 년 동안 했는데 뭐 있지?
기억이 안 나죠? 예, 그 정도 비율이었습니다. <laughs> 예.
네, 오늘 또, 어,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또 저랑 사이가 굉장히 각별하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욕설이 난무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니, 일단 우리 재범군이 왜 이렇게 떨지?
예.
아까 전까지는 안 떨었는데 갑자기 떨기 시작하네요?
아, 이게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 앉아 있으니까 갑자기 낯가리게 되네요.
어, 그래요? 아니, 여기 지금
어, 예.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이 근육 주변이 지금 파르르 떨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저는 앉아서 운동하시는 줄 알고.
아, 이게 술이라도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어,
신경을 안정시켜야 될 것 같은데.
저게 근데 바로 우리 재범님의 매력입니다.
네, 네.
예. 담백하지 않습니까?
네. 자, 오늘 저희 공방에서 나눠볼 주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과학과 미디어 사이의 연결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에 오프닝에서 좀 <laughs> 낯부끄러운 상황극을 했던 그 이유도 과학과 미디어의 연결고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설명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어요.
네.
뭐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셨나요?
예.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예.
연기력이 많이 부족했어 우리.
네, 네.
어, 일단은 스토브리그 보셨어요?
네.
스토브리그 보신 분? 어? 아, 스토브리그 다 안 보셨어요? 안 보신 분? 아, 오늘 저 예, 아, 이거 스토
설마 스토브리그 약간 다 그런 분위기로 꾸미셨나요?
왜냐면은 그 과학 커뮤니케이터는 일단 굉장히 트렌디한 과학 문화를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사랑의 불시착 정도는 하셨어야 되는데.
네. 사랑의 불시착은 일단 저는 예, 개인적으로 사랑의 불시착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빈 정도는 나와야.
<laughs> 위험하기 때문에.
네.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어, 근데 어, 롯데 자이언트인가요?
자이언츠.
자이언츠요.
어, 제 발음이 롯데 자이언츠.
아유, 위험, 위험했습니다.
네, 네.
예. 어, 굉장히 모티브를 많이 얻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준비했는데, 어, 그 이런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큰일 날.
예. 사실 예, 새벽 한 시간에 한, 한, 한 줄씩 썼어요.
이거 새벽 네 시까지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사실 우리 공개방송 하면 엑소님이 그동안 항상 피피티를 준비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
그렇죠.
네, 근데 아, 아, 그런가요?
엑소가 준비했다고 하면 안 되죠. 엑소가 보통 마무리를 했죠. 예, 제가 다 주면은 엑소가 뒤에 자기 걸 몇 장 붙여오는데 그게 이제 지난번 공방 때 한번 무리를 일으켰어요.
아, 아, 네.
예, 제가 검열을 안 하고 나갔더니 굉장히 호러 영상들이 많이
영상에
아, 로봇 영상에서 네, 네.
나와가지고, 예, 그래갖고 이번에는 절대 손을 못 대겠습니다. 아예.
네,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럼 쭉쭉 해주시죠.
예. 그래서 처음 장영실 어디 출신인지 아세요?
부산, 부산 출신.
우리나라 출신 아니에요? 아, 부산 출신인가요?
어, 부산의 자랑이에요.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장영실이 사실 조선을 대표하는 과학자잖아요. 예, 굉장히 낮은 위치에서 시작해서 그래도 꼭 한번 가보세요.
요즘엔 또 뭐 이제 성인 남자친구, 여자친구, 연인끼리 또 많이 가잖아요, 과학관.
어.
성인 남자친구, 여자친구 뭐예요?
성, 성인 여자친구 남자친구 뭐 몇 명입니까 도대체?
<laughs>
어, 뭐 성인을 포함해서 연인들끼리 많이
아,
어, 그쵸, 그쵸,
간다.
그렇죠.
어.
그쵸.
어, 그래야죠.
네. 자, 그러면 현대에서는 좀 어떨까라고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지금 미디어가 있습니다.
음.
네, 유명한 과학자 일 분 과학.
저요?
어, 어, 일개 일 분 과학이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냥 일기의 유튜버 유튜버.
그게. 네. 그리고 정말 미디어뿐만 아니라 지금 뭐 과학자 아는 분 계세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미디어를 통해서.
네.
누구 있습니까?
이휘소.
아 진짜? 아니 엑소는 방금 저분이 말하신 거잖아요.
낼름, 낼름 좀, 네.
어.
아, 그런 거 말고도 그 최근에
엑소 과학자 열 분 대기 가겠습니다. 과학자 열 분 대기.
칼 세이건 살아계신 분.
살아계신 분 시작!
어, 엑소. 저도 과학자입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뭐, 뭐 연구실 사람들 다 데려오는 거 아니야? <laughs> 민수랑 뭐, 뭐 지혜랑 민지랑 그러지
모르잖아, 우리가.
아니 근데 또 몰라.
마세요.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현직 대학원생 분들도 많이 오셨을 거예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열
이 많은 분들.
음.
네.
명을 열 명도 되지 못하는 엑소.
네.
예.
어쨌거나 우리 과장창도 팟캐스트라는 미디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네.
음.
제가 학위 과정할 때 이게 생겼으면은 제가 그렇게까지 뺑이를 치지 않았을 텐데.
음.
<laughs> 너무 슬픈.
아유, 오늘도 네, 좋아요.
그렇죠. 예, 오늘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예, 귀족들만 쓰는 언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주 우수합니다. 네.
예.
네.
그렇죠.
<laughs> 어, 너무 좋아하시고. 네, 오늘 또 미디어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일 분 과학님 그리고 소정곽커님 두 분 다 뭐, 뭐 앞서 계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예.
오늘 뭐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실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자 그럼 궤도님 좀 진행을 해볼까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살짝 뒤에 뭐 있는지 봤는데 다음 요겁니다. 왜 과장창은 만들어졌는가?
음, 우리도 미디어니까.
근데 요거를 하기 전에 어 이런 게 있네요.
음.
저희 상품이 좀 있죠. 어, 봐봐, 상품이 있다니까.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어, 제가 어,
지금 분위기가 <laughs> 매우 다운되어 있으니 굉장히 상품을, 상품을 드리면서 좀 분위기를 좀 업시켜 볼까요?
예, 상품 좀 줘야 돼. 예. 어, 일단 사전 신청을 하신 분 중에 이 차 심사까지 거쳐서 오신 분들이에요, 여러분은. 그쵸?
어,
예, 근데 여기도 과장창이 뭔지 모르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억지로 따라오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억지로 오신 분 계세요? 억지로 오신 분?
누구 따라?
어, 한 분. 한 분밖에 안 계세요? 네, 여기 두 분. 저희, 저희 뒤에 여성분, 두 번째 여성분 억지로 오셨죠?
아, 진짜?
네, 표정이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벽을 보고 계셔. 네, 벽, 나, 나 여기 벽에 뭐가 있는 줄 알았어.
진짜로. 아니, 저도 눈을 맞췄는데 레이저가 나와요.
누구 따라오셨어요?
나, 남자친구.
남자친구분 따라오신 거죠?
아, 그렇구나.
네, 지금 뭐 헤어지실 거 아니죠? 오늘 와서.
왜 그래?
아, 너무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기쁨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야, 너 이런 데를 날 데리고 오냐. 어? 너 진짜 이제 끝나고 너 이따가 끝나고 보자. 딱 그런 괜찮으세요?
어.
네, 그러면은 저희 뭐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
저 두 분께
그럴까요? 네, 네, 좋아요.
예.
그럼 어떻게 앞으로 모셔야 되나요?
일단 우리 제일 화나신 분부터 먼저 예. 잠깐 나오시죠. 예.
어떡해, 너무 싫어, 진짜.
나가서 그렇게 쓰는데 어떻게? 아니 저희 아니 저희 뭐 근데 여기 나오는 게 거의 앉아 계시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예. 어, 마이크를 전달. 아, 어, 마이크를 전달.
그래, 마이크를 전달드리자.
어, 그러시죠.
어, 어, 너무, 음, 그게 나을 것
네, 마이크 먼저 전달할게요.
아, 예, 좋습니다.
같아요. 네.
예.
<laughs>
됐습니다.
저희 일분과학님만 붙들고 있어요.
예.
<laughs>
일 분 과학님은 아세요?
한 번 더.
아, 일 분 과학 역시. 야, 역시.
오, 실물을 보신 거 아니면 영상을 보신 거예요? 아, 그때도 같이 가서 몇 아,
매불쇼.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네.
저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길래요.
감사합니다.
거기서 보셨으면은 진짜 이상한 사람을 알고 계실 수 있어요. 네, 어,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과학 좋아하세요?
네. 음.
큰일 났다.
근데 뭐 예.
남자친구분은 과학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모르는 분야가 너무 신기하고 이래가지고
어, 그게 시작입니다, 원래.
오.
너무
오.
그게 네, 그게 시작입니다.
바람직하시고요. 음, 아우.
네, 그래서 여자친구까지 같이 <laughs> 데리고 와서 이렇게 과장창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선남 선녀세요. 어, 역시 이 자리에는 얼굴이 좀 돼야지 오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죄송합니다. <laughs> 네, 또, 어, 예. 성... 네, 재미없으셔도 웃으면 아드레날린이 나옵니다. 네, 억지로 웃어주세요. 네.
또?
우리 근데 앞에 남성 두 분이
또? 아, 맞다. 억지로 오셨다고 하셨죠?
억지로 오셨다고 손을 드셨는데 까만 옷 입은 분은 아니다.
아, 이거 이거.
예.
아, 억지로 오셨다. 네.
네.
알겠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다운이 돼서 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네.
잠깐만, 뒤에도 한 분 계셨는데 억지로 오신 분 누구 계셨죠? 여성분 한 분 계셨는데.
그, 네, 여성분. 네.
예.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아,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 신청 양식을 쓰고 있더라고요.
어. 어.
진짜요?
참된 남자친구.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 진짜 동영상을 동영상으로 하는 그런 방송인 줄 알고 <laughs> 나름 신경 써서 <laughs> 왔는데.
어. 예. 아, 동영상 방송인 줄 알고 약간 예쁘게 하고 오셨는데 녹음 방송이라는 걸 충격을 받으셨군요. 예.
아.
저 일 분 강의 라이브라 좀 틀어갖고 저기 우리 어?
뭐 원래 뭐 배성재의 텐 열심히 듣다가
어?
아.
배성재의 텐을 열심히 듣다가 나미춘을 알게 되고 나미춘이, 나미춘이 과, 너무 아, 끝까지 오빠.
아. 아, 예, 예. 아. 윤태진 아나운서 팬이군요. 어, 예, 그만하겠습니다.
어, 나미춘이 과장창을 한다는 것을 알아서 과학에도 관심을 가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아니 근데 아까 제가 그 논문 얘기할 때 열정적으로 끄덕끄덕 하셨어요.
네. 맞아요.
과학 하시는 분
어.
약간 과학하시는 분이세요?
아니세요?
어, 지금 저기 부산에 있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 지금 연구원으로 일을 하고
아,
역시.
있어요.
연구원님이시구나.
아, 그렇군요.
아.
털려보셨죠? 에디터한테.
저분은 배성재 씨 팬입니다. 배성재 씨가 나오시는 줄 알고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요.
역시 우리가 과학을 대중화 시키려면은 좀 이렇게 연예인을 꼬셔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은 과학자가 연예인이 되던가.
어.
근데 이게 중요하죠.
둘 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큰일 났네요. 이거 큰일 나겠네. 저분 손 좀 어떻게 해보세요.
예.
야, 어떻게 저 언니. 저 언니 어떡할 거야.
어.
<laughs> 자, 과장창.
예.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이제.
예, 뒤에 뭐 있는지 잠깐 볼게요.
네. <laughs>
아직 시작 안 했구나.
아, 예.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네요. 예.
네, 이제 시작합니다.
뒤에 뭔지 알았으니까 가시죠.
네.